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사는 고이 남자입니다. 제 꿈과 관련된 고민이 있어서 사연을 보내게 됐어요. 카트라이더 존잼! 달려라 달려! 아싸! 조금만 더 버티면 치킨가? 저는 어릴 적부터 게임 방송을 보면서 게임하는 걸 좋아했는데요. 부럽다. 나도 유튜버가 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게임을 실컷 하면서 팬도 있고 돈도 벌 수 있는 게임 유튜버란 직업을 어느샌가부터 동경하게 됐어요. 유튜버가 되고 싶으면 한번 해봐. 맞아. 넌 말도 재밌게 잘하잖아. 에이, 내가 어떻게 겜방을 해. 인기 유튜버들도 뉴비 시절이 있었을 테니까 너도 가능성 있지. 그런가? 저는 주변 친구들의 응원에 솔깃해졌죠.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어요. 프로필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곧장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고요. 제가 플레이한 게임 영상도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레알 존잼 실버 버튼 가자! 게임 못하는데 매력있네. 구독합니다. 저를 응원해주는 구독자들이 늘어났어요. 시작치곤 괜찮은데? 엄마 아빠한테도 보여드려야겠다. 그런데 절대로 안 돼. 당장 그만둬! 유튜버가 되려면 장비 사야 하고 유튜버 학원도 다녀야 하잖아. 아니야. 내 방 컴퓨터만 있으면 돼서 돈 들어갈 일 없어. 안 된다면 안 돼? 유튜버 되겠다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그 시간에 공부나 해. 그게 네가 성공할 길이야. 엄격하신 엄마는 제가 유튜버 되는 걸 극히 반대하셨어요. 남주님 오늘은 쉬시는 거예요? 형 언제 와? 형 영상 안 올라와서 심심해. 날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 저는 엄마를 설득하기 위해 확실한 결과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유튜브 수익 창출 조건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죠. 그리고 결국 됐다! 앞으로 오십만만 채우면 돼! 정말로 유튜버가 되는 순간이 코앞까지 찾아왔어요. 아들, 요새 기분 좋은 일 있어? 행복해 보이네. 완전 좋은 일이 생겼거든. 뭔데? 아빠한테 말해줘봐. 엄마한텐 비밀이다. 사실은 속닥속닥 속닥속닥. 오, 멋진걸? 그치? 응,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해보렴. 저는 아빠한테 제 유튜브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다음날 김남주! 이게 엄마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들어? 엄마 왜 그래? 너 내가 유튜브 하지 말랬지? 엄마가 그걸 어떡해. 뜨끔. 엄마 들어봐. 나 곧 있으면 구독자도 천 명이고 수익도 생겨. 그 사람들이 네 미래를 평생 책임져준대? 그건 아니지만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 이게 아직도 철이 안 들었네? 너 잘 되라고 말리는 건데 왜 말을 안 들어? 또 유튜브 하기만 해봐. 스마트폰도 다 부셔버릴 거야. 들어가서 공부나 해.
엄마에게 혼나고 유튜브 관리창을 열어보니 그동안 올린 영상이 거의 다 사라져 있었어요. 로그인이 되어 있던 틈에 엄마가 삭제한 거죠. 남주님, 왜 영상이 다 삭제됐죠? 혹시 무슨 일 있으신가요? 별일 없어요. 잠시 쉬고 싶어서요. <laughs> 그날은 부모님에게 꿈을 짓밟힌 현실이 슬퍼서 밤새도록 눈물을 흘렸어요. 저는 부모님 말씀대로 꿈을 접어야 하는 걸까요? 저처럼 부모님이 꿈을 반대하는 분이 계시다면 부디 조언을 부탁드립니다.